반갑습니다. 배터리의 모든 것 알엠파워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파워뱅크를 사용하면서 흔히 겪는 문제에 대한 해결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파워뱅크를 쓰다 제때 충전을 하지 않거나 오랜 보관으로 전압이 기준 이하로 떨어지게 되면 파워뱅크에 전원이 제대로 들어오지 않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심할 경우 충전을 시도해도 전원이 들어오지 않는 현상이 발생할 수 있는데, 이러한 현상을 BMS lock이라고 합니다. BMS는 배터리를 보호하기 위해 장착되는 회로인데, 배터리가 쓰이는 곳이라면 필수적으로 함께 따라가는 존재입니다. 배터리의 전압은 일정 수치 이상 떨어지면 그 수명이 저하되기 때문에 BMS가 배터리 전압이 일정 이하로 떨어지는 것을 막아줍니다. 예를 들면 배터리 팩에 들어가는 대표적인 셀 18650은 종지 전압이 2.5V인데 BMS에서는 배터리 보호를 위해 2.5V가 아닌 2.8V로만 전압이 떨어져도 더 이상 배터리를 사용하지 못하도록 락을 걸게 되는 것이죠. 대다수의 BMS lock은 충전기를 꽂으면 전압이 올라가면서 풀리게 되는데, 오래 방치돼 전압이 종지 전압 이하로 떨어진 경우 배터리를 충전기에 꽂아 넣어도 전원이 들어오지 않는 현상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배터리 수명 저하로 인한 고장일 수 있기 때문에 구매처를 통해 AS를 받으셔야 합니다. 이러한 불편함을 겪지 않으려면 무엇보다 배터리 전압이 필요 이상으로 떨어지지 않도록 배터리를 자주 충전해주는 습관을 들여야겠고요. 방전된 배터리를 충전하지 않고 오랫동안 방치해 놓는 행위 또한 지양해야 하겠습니다. 오늘은 파워뱅크를 사용하며 겪게 되는 BMS-LOCK 현상의 원인과 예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알엠파워였습니다.